제일 선택! 좋은 선택! 김재일을 선택하면 내일이 달라집니다. 노조가 달라집니다. 기호 삼 번 위원장 후보 김재일입니다. 여러분의 살림살이 풍요롭게 만들겠습니다. 쟁취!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은행 조합원 동지 여러분, 위원장 후보 기호 삼 번 김재일 인사드립니다. 구십이 년도에 입행하여 어느새 이십칠 년 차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은행원 삶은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달라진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정년이 보장되는 안정적인 직장보다는 나이 사십에 승진이 누락되면 퇴사를 고민해야 하고 사십오 세가 되면 명퇴를 걱정해야 하는 불안한 조직 문화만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우리 동료 선후배님들, 아침 출근길 무거운 발걸음을 보게 됩니다. 퇴근길은 더 무겁게 발길을 돌리는 모습을 볼 때 선배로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 김재일은 이런 동료 선후배님들을 보며 입술을 깨물고 꿈을 키웠습니다.
책임만 있고 권리를 외칠 수 없는 열악한 근무 환경과 조직 문화, 조합원님들을 전혀 지켜드리지 못한 나약한 노조를 뜯어 고쳐야겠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 김재일은 반드시 꿈을 실행에 옮길 것입니다. 일하는 노조, 조합원님을 끝까지 지켜드리는 따뜻한 노조, 드디어 사람다운 삶, 올바른 직장 문화가 싹트는 국민은행이 되도록 저 김재일은 결과로 평가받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노조다운 노조 반드시 건설하겠습니다. 투쟁!
보람차고 행복한 일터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쟁취!
일과 삶이 균형 있게 실현되는 복지 국민은행을 만들겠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조합원이 있다면 단 한 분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함께하는 따뜻한 노조를 만들겠습니다.
실적 만능주의를 철폐하고 조합원 여러분의 자존감을 회복시켜드리겠습니다. 투쟁!
제일 좋은 선택!